어, 조적식 벽돌과 파벽돌 어떤 차이가 있냐면, 어, 지금 눈에 보이시는 것은 파벽돌입니다. 건물 벽에 이렇게 붙이는 형태로 시공을 하는 것을 파벽돌이라 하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얇습니다. 얇고 붙이면 되기 때문에 건물 하중에 대한 부담이 없고 그 다음 시공이 쉽습니다. 어, 그리고 조적식 벽돌. 음, 조적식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쌓는다는 의미고요. 이렇게 외벽 바깥으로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아서 외벽을, 외장 마감을 하는 형태를 일컬어 조적식 벽돌이라고 하는데요. 두 벽돌의 차이는 말씀드린 것과 같이, 보여지는 것과 같이 재료의 두께와 크기의 차이, 그리고 시공 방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 물론 겉에서 보기에는 조적식과 파벽돌을 구분하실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차이가 나는 건 시공 비용, 조적식 벽돌로 하셨을 경우에는 인건비가 많이 들고요. 그리고 재료비가 많이 듭니다. 그리고 파벽돌로 하셨을 경우에는 재료비가 상대적으로 덜 들어가고 인건비도 상대적으로 덜 들어갑니다. 근데 뭐가 더 좋냐 나쁘냐 이렇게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지진이 났었는데요. 그러니까 지진이 났다고 가정을 해보면 음, 파벽돌 같은 경우는 지진이 나면 붙여놓은 것들이 떨어지겠죠. 떨어지는 수준일 거고, 어, 조적식 벽돌로 시공을 했을 경우에 어, 지진이 나면 어, 와르르 무너질 수가 있죠. 외벽이. 이런 벽돌을 쌓아놓은 게 무너진다 생각을 하면 음, 일이 커질 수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위험할 수도 있고요. 물론 최악의 경우를 가정을 하는 게 뭐 꼭 좋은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런 장단점 정도는 그 비용에 대한 이런 측면도 고려해서 선택을 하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싶습니다.